청와대가 현직 국방부 장관에게 엄중 주의 조치를 공개적으로 하는 아주 유례없는 일이 일어나서 파장이 커지고 있는데요. 관련 상황 좀 보겠습니다.
그분은 학자 입장에서 떠드는 것 같은 느낌이지 그 안보특보라든가 정책특보 사람 같지 않아서 좀 개탄스럽습니다. 발언이 과했던 것을 제가 사과드립니다.
청와대로부터 경고를 받으셨다는데 무슨 경고를 받았어요?
조심하라고
누구한테서 받았어요?
안보실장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자, 송영무 장관이 결국 하루 만에 고개는 딱 숙였어요. 그런 사태가 일단락 된 겁니까?
일단락은 일단 됐지만요. 아직 불신은 남아 있습니다.
예.
일단 전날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이제 참수작전을 언급했던 자신을 비난했던 문정인 통일외교안보특보에게 각을 세운 것 등에 대해서 일단 청와대가 이제 옐로 카드를 꺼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어제 그 송 장관은 국회 상임위원회에 참석한 자리에서 자신의 그 발언에 대해서 소신에게보다는 발언이 좀 과했다라고 일단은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제 송 장관의 사과로 모든 상황은 일단락 될지는 아직 미지수인 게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이제 불만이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청와대 엄중주의 조치는 어떻게 보면 절차와 형식은 물론 내용과 방법 등 모든 점에서 좀 문제가 많다는 지적이 여전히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단은 뭐 국방부 장관이 사과를 했지만 그 불신은 아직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야당은 청와대의 행동에 대해서 한 목소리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참으로 나약하고 한심하고 배짱 없는 국방장관이라고 저는 규정짓겠습니다. 차라리 청와대는 문정인 특보를 국방장관으로 임명하시기 바랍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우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우왕좌왕, 오락가락 끝에 결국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꼴입니다.
자, 보수 야당은 계속해서 청와대에 대해서 외교안보 라인 교체를 거듭 촉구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이번 논란의 당사자인 문정인 특보를 비롯해서요, 청와대 외교안보 라인 전반에 대한 물갈이를 촉구했습니다. 내각에 대한 교체도 함께 촉구를 했는데요.
네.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은 외교부 통상국장을 지낸 통상 전문가로 안보 경험이 전무하다는 점을 지적을 하고 있고요.
허허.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 대해서는 유엔에서의 다자 외교 경험이 유일한 외교 경험이고 북한 문제를 다뤄본 거라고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통역이 전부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예.
송영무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는요, 평가가 계속 바뀌는데요. 청문회 국면에서는 자격이 없다고 했는데 김정은 참수작전을 거론하고 문정인 특보를 비판했을 때는 무인답다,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예. 어허.
하지만 송 장관이 청와대 질책 이후에 문 특보에 대해 공개 사과를 하자 다시 자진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아, 이 내각을 총괄하는 분이 바로 이낙연 국무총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 총리를 제치고 청와대 명의로 송영무 국방장관에게 경고장을 날렸다. 총리도 패싱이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근데 총리 패싱이라는 말이 나와서 좀 알아봤더니 거기까지는 다행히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앞서 청와대가 이제 국회 대정부 질문 전에도 이낙연 국무총리를 통해서 송 장관에게 발언에 좀 신중해 달라고 당부했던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예.
자, 그러나 이런 조치에도 불구하고 송 장관의 발언이 계속 문제가 되니까 결국은 청와대가 나선 거죠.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 주재로 회의를 열었고요. 공개 경고를 결정한 겁니다. 자, 하지만 송영무 국방장관을 겨냥한 청와대의 엄중주의 조치는 차관급인 윤영찬 국민소통수석 명의로 발표되면서 또 논란을 낳습니다.
예.
어찌 보면 서열 체계가 무너진 듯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예.
이에 대해서 청와대 관계자는 행위는 청와대가 했다. 하지만 언론에 전달한 인사는 차관급이었을 뿐이다. 이렇게 해명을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말한 것만 차관이다. 이런 이제 해명까지 나서는 사태가 된 거죠.
예.
그런데 또 생각할 문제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방미 중이었거든요.
그렇죠.
결국 대통령은 없는데 임종석 비서실장과 정의용 안보실장이 논의해서 내린 조치를 대통령이 사후에 보고받았을 것이라는 것이 청와대 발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이것이 사실이라면 현행법상의 청와대 비서진의 이 업무 추진은 대통령의 명을 받아서 추진하도록 되어 있는데 월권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아하.
논란거리가 참 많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문특보가 문재인 대통령의 상황이라도 된다는 것이냐라는 논평이 나왔고요. 국무위원이 소신도 못하느냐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예.
이런 한바탕 난리에도 불구하고요. 송영무 장관은 내가 좀 발언이 과했다고 사과를 한 뒤 이제 그 뒤에 발언을 계속 강도 높은 발언을 <laughs> 이어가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뭐라고 그래요?
어제 한 의원이 이제 800만 달러 대북 지원 미뤄진 거 어디서 들으셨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송영무 장관이 서서 웅성거리는 거 그냥 지나가면서 들었어요.
네.
이렇게 답변을 해버린 겁니다. 예, 결국 결실은 없이 잡음만 이어지다가 이번에는 옐로 카드가 아닌 레드 카드까지 이어지는 것 아니냐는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낙연 총리를 통해서 이 일부 발언의 신중을 기해달라고 당부를 하긴 했다고 합니다마는 청와대의 이 송영무 장관에 대한 엄중 경고와 관련해서 호사가들은 벌써부터 이번 일로 문재인 정부의 2인자가 임종석 비서실장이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사가들의 얘기입니다마는 깊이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 부재 시에 내각을 통할하고 행정부를 이끄는 사람이 바로 국무총리입니다. 그래서 이낙연 패싱, 뭐 이낙연 의문의 일패, 뭐 이런 말이 나올 법한 상황인데 문재인 대통령은 내각 위에 군림하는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를 정면으로 비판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여성가족부 장관은 탁현민 청와대 선임행정관의 경질을 요청했었습니다마는 묵살을 당했고요. 송영무 장관은 바로 국무총리가 아닌 청와대 실장으로부터 공개 경고를 받았습니다. 대정부 질문에서 정말 당당했었던 이낙연 국무총리의 그 모습 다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청와대의 엄중주의 조치는 국방부 수장에게도 굴욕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군 내부에서도 불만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그렇죠. 이제 군 내부에서 어쨌든 국방부의 수장이 이러한 얘기를 당했기 때문에 사기 저하 측면이 가장 우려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송영무 국방장관이 공개적으로 이제 주의를 받는 수모를 겪은 걸 놓고도 자칫 국방부 전체에 이제 이 사기가 떨어지는 게 아니냐. 어떻게 보면 약간 아마추어적인 모습을 국민들한테 너무 여과 없이 노출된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군 내부적으로도 이제 청와대 조치에 좀 억울해하는 분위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송 장관이 공개적인 자리에서 문특보를 두고 표현이 지나치다고 인정은 했지만 군의 수장으로서 이 정도의 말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분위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국방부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북한 김정은이 평양 인근에다 청와대 모형까지 세워놓고 타격 훈련하는 마당에 한국의 국방부 수장이 북한 지도부 제거 작전을 준비하지 않는다고 한다 만약에.
네.
그러면 이게 이거야말로 직무유기 아니냐.
하하.
그래서 이런 말조차도 아예 못하는 거냐. 좀 이런 분위기로 나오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측근의 얘기를 들어보면 송 장관 역시 정무 감각이 중요하지 않다. 나는 군인이다.
예.
이런 게 더 뼛속 깊이 박혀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아, 그렇죠. 국방장관이 군인이죠.
네, 정무 감각보다 나는 군인이다.
그럼요.
예.
아니, 이게 좀 우려되는 게 만약에 이럴 경우에 혹시라도 과거에 이 북한이 도발을 했을 때 이거 응전을 해야 되나, 얼마만큼 보복을 해야 되나, 아, 이거 저기 대응을 해도 되는 건가? 이렇게 또 망설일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 대통령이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해주셔야 이 국방부 장관도 그리고 군도 원칙을 갖고 뭔가 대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 부분은 정말 뭐 이 대화든 아니면 뭐 공세든 간에 이런 원칙적인 부분은 아주 초정밀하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관계자는 행위는 청와대가 했다. 하지만 언론에 전달한 인사는 차관급이었을 뿐이다. 이렇게 해명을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말한 것만 차관이다. 이런 이제 해명까지 나서는 사태가 된 거죠.
예.
그런데 또 생각할 문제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방미 중이었거든요.
그렇죠.
결국 대통령은 없는데 임종석 비서실장과 정의용 안보실장이 논의해서 내린 조치를 대통령이 사후에 보고받았을 것이라는 것이 청와대 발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이것이 사실이라면 현행법상의 청와대 비서진의 이 업무 추진은 대통령의 명을 받아서 추진하도록 되어 있는데 월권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아하.
논란거리가 참 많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문특보가 문재인 대통령의 상황이라도 된다는 것이냐라는 논평이 나왔고요. 국무위원이 소신도 못하느냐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예.
이런 한바탕 난리에도 불구하고요. 송영무 장관은 내가 좀 발언이 과했다고 사과를 한 뒤 이제 그 뒤에 발언을 계속 강도 높은 발언을 <laughs> 이어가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뭐라고 그래요?
어제 한 의원이 이제 800만 달러 대북 지원 미뤄진 거 어디서 들으셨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송영무 장관이 서서 웅성거리는 거 그냥 지나가면서 들었어요.
네.
이렇게.
전 대통령의 통역이 전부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예.
송영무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는요, 평가가 계속 바뀌는데요. 청문회 국면에서는 자격이 없다고 했는데 김정은 참수작전을 거론하고 문정인 특보를 비판했을 때는 무인답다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예. 어허.
하지만 송 장관이 청와대 질책 이후에 문 특보에 대해 공개 사과를 하자 다시 자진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아, 이 내각을 총괄하는 분이 바로 이낙연 국무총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 총리를 제치고 청와대 명의로 송영무 국방장관에게 경고장을 날렸다? 총리도 패싱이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근데 총리 패싱이라는 말이 나와서 좀 알아봤더니 거기까지는 다행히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앞서 청와대가 이제 국회 대정부 질문 전에도 이낙연 국무총리를 통해서 송 장관에게 발언에 좀 신중해 달라고 당부했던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예.
자, 그러나 이런 조치에도 불구하고 송 장관의 발언이 계속 문제가 되니까 결국은 청와대가 나선 거죠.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 주재로 회의를 열었고요. 공개 경고를 결정한 겁니다. 자, 하지만 송영무 국방장관을 겨냥한 청와대의 엄중주의 조치는 차관급인 윤영찬 국민소통수석 명의로 발표되면서 또 논란을 낳습니다.
예.
어찌 보면 서열 체계가 무너진 듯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예.
이에
청와대가 현직 국방부 장관에게 엄중주의 조치를 공개적으로 하는 아주 유례없는 일이 일어나서 파장이 커지고 있는데요. 관련 상황 좀 보겠습니다.
그분은 학자 입장에서 떠드는 것 같은 느낌이지 그 안보특보라든가 정책특보 사람 같지 않아서 좀 개탄스럽습니다. 발언이 과했던 것을 제가 사과드립니다.
청와대로부터 경고를 받으셨다는데 무슨 경고를 받았어요?
조심하라고
누구한테서 받았어요?
안보실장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자, 송영무 장관이 결국 하루 만에 고개는 딱 숙였어요. 그런 사태가 일단락 된 겁니까?
일단락은 일단 됐지만요. 아직 불씨는 남아 있습니다.
예.
일단 전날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이제 참수작전을 언급했던 자신을 비난했던 문정인 통일외교안보특보에게 각을 세운 것 등에 대해서 일단 청와대가 이제 옐로 카드를 꺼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어제 그 송 장관은 국회 상임위원회에 참석한 자리에서 자신의 그 발언에 대해서 소신에게보다는 발언이 좀 과했다라고 일단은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제 송 장관의 사과로 모든 상황은 일단락 될지는 아직 미지수인 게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이제 불만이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청와대 엄중주의 조치는 어떻게 보면 절차와 형식은 물론 내용과 방법 등 모든 점에서 좀 문제가 많다는 지적이 여전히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단은 뭐 국방부 장관이 사과를 했지만 그 불씨는 아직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야당은 청와대의 행동에 대해서 한 목소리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참으로 나약하고 한심하고 배짱 없는 국방장관이라고 저는 규정짓겠습니다. 차라리 청와대는 문정인 특보를 국방장관으로 임명하시기 바랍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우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우왕좌왕, 오락가락 끝에 결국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꼴입니다.
자, 보수 야당은 계속해서 청와대에 대해서 외교안보 라인 교체를 거듭 촉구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이번 논란의 당사자인 문정인 특보를 비롯해서요, 청와대 외교안보 라인 전반에 대한 물갈이를 촉구했습니다. 내각에 대한 교체도 함께 촉구를 했는데요.
네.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은 외교부 통상국장을 지낸 통상 전문가로 안보 경험이 전무하다는 점을 지적을 하고 있고요.
허허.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 대해서는 유엔에서의 다자 외교 경험이 유일한 외교 경험이고 북한 문제를 다뤄본 거라고는 김대중
이렇게 답변을 해버린 겁니다. 예, 결국 결실은 없이 잡음만 이어지다가 이번에는 옐로 카드가 아닌 레드 카드까지 이어지는 것 아니냐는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낙연 총리를 통해서 이 일부 발언의 신중을 기해달라고 당부를 하긴 했다고 합니다마는 청와대의 이 송영무 장관에 대한 엄중 경고와 관련해서 호사가들은 벌써부터 이번 일로 문재인 정부의 2인자가 임종석 비서실장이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사가들의 얘기입니다마는 깊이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 부재 시에 내각을 통할하고 행정부를 이끄는 사람이 바로 국무총리입니다. 그래서 이낙연 패싱, 뭐 이낙연 의문의 일패, 뭐 이런 말이 나올 법한 상황인데 문재인 대통령은 내각 위에 군림하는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를 정면으로 비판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여성가족부 장관은 탁현민 청와대 선임행정관의 경질을 요청했었습니다마는 묵살을 당했고요. 송영무 장관은 바로 국무총리가 아닌 청와대 실장으로부터 공개 경고를 받았습니다. 대정부 질문에서 정말 당당했었던 이낙연 국무총리의 그 모습 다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청와대의 엄중주의 조치는 국방부 수장에게도 굴욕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군 내부에서도